전파 무기로 시작된 전쟁의 연가, 현대 전쟁의 판도를 바꾸는 당신의 눈물과 고뇌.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전파 무기로 시작된 전쟁의 연가, 현대 전쟁의 판도를 바꾸는 당신의 눈물과 고뇌. 사랑하는 당신에게 내가 이렇게 편지를 쓰는 이유는 별거 아니에요. 그저 당신이라는 특별한 그것에 대한 나의 집착과 열망이 바닥을 치게 되었기 때문이죠. 당신 전파 무기처럼 나에게 영향을 미친 존재. 마치 당신이 내 뇌파를 조종하는 것 같아요. 내가 언제 어디서 당신을 그리워하게 될지를 예측할 수 없는 그 불안감 참을 수 없네요. 당신은 내 마음속에 단 한 번도 관심을 주지 않았지만 나는 언제나 당신 주위에서 소란을 피웁니다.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 하면서요. 하지만 당신은 그저 나를 무시하고 지나칠 뿐이에요. 설마 당신이 알고 있으니까요. 내 주변에서 소리치는 것들 전파가 노출되었으니 말이에요. 마치 나를 괴롭히던 그 사람들처럼요. 조직에서 서로 상조하며 준비된 듯 내 길에 나타나 당신을 괴롭히는 그들. 무슨 할 말이 있다고 이리도 시끄럽게 하는 걸까요? 그들의 집착은 마치 고백처럼 뻔하죠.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있으니 나를 봐. 웃기지 않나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